인문을 조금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게 친구들한테 마술 교실이야, 뭐 음악 교실이야, 놀이 교실이야 이러면은 막 기대하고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인문 교실이야 라고 하면 아직까지는 네. 좀 어려운 거 아니에요? 뭐 많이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많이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서 조금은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는 게 목표였어요.
인문교실이 지루할 줄만 알았는데 해보니까 나의 꿈은 무엇일까라는 기대를 품고 왔습니다.
내 꿈은 뭘까라는 기대를 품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빛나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정작 본인들은 그걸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인문교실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 각자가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잘하는지 좀 깨닫고, 그 다음에 그 시선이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어져서 다른 친구들의 장점이나 잠재력들을 발견하고 존중하는 문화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신분놀이입니다. 친구들이 박자를 틀려서 제 신분이 올라가가지고 재밌었고요. 그 신분놀이를 하니까 친구들이랑 더 친해진 것 같아요.
인생 그래프가 있었는데 인생 그래프는 자신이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자신이 표현하는 그래프인데 자신이 표현한 그래프가 아니어도 더 밝고 좋은 미래가 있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미래 스토리보드 그리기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자기들의 10년 후, 20년 후 미래를 상상하면서 쓰는 건데, 아이들이 그걸 쓰면서 자기 미래를 상상하게 되니까 눈이 반짝반짝거리더라고요. 그걸 보고 아이들이 인문교실 프로그램에서 배웠던 걸 기억하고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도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거를 꿈꾸면서 자신감 있게 잘 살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다 함께, 다양하게 활동하면서 나를 좀 알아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다음에 내가 조금 더 성장했고 나이가 들었을 때 인문이라는 단어를 접했을 때 좀 좋게 다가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요, 멋지고 당당하고 친구들과 다른 사람들을 변호할 수 있는 멋진 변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현재로서는 사랑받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미래에는 자유로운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기가 아무래도 자아 정체감을 확립하는 되게 중요한 시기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인문교실 프로그램이 아이들이 자아 정체감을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수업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건 무엇인지, 잘하는 거는 무엇인지 조금 깊이 생각해보고, 또 친구들하고 여러 의견을 나누는 과정에서 이게 나만의 고민이 아니구나 하면서 안도감을 느끼기도 하고, 아이들이 좀 긍정적인 자아 정체감을 확립해서 나중에 사회에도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수업을 통해서 목표가 이제 다 함께 다 같이 다양하게 활동하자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함께 하고 있으니까 인간애가 있고 인간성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청소년 인문교실이란 미래를 꿈꾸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미래를 알려주고 나의 꿈도 알려주는 프로그램 같습니다.
나에게 청소년 인문교실이란 나와 세상을 알아가는 힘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청소년 인문교실이란 저와 그리고 참여하는 친구들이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과정이었다. 아름답다는 말은 나답다는 말이니까요. 그래서 나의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이었다.
나에게 인문이란 꿈을 찾는 것이다.
인문이란 나의 꿈을 찾는 것이다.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다.
나다워지는 것이다. 나다움을 찾는 것이다.